자, 오늘은 레고 브릭을 이용해서 냉장고 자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이 뒤에다가 여기다가 자석을 넣을 거야.
끼는 건데 동그란 자석.
근데 이제 알아둬야 될 게 뭐냐면은 이 뒤에 요 홈의 지름이랑 깊이를 알아야 돼요. 근데 이게 보니까 요 홈은, 그러니까 요 지름은 얼마냐면은 4.8mm고 이 깊이는 한 8mm 정도 돼. 그래서 이런 자석을 쓸 거예요. 이건 네오디뮴 자석이라는 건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지름이 4mm, 그 다음에 높이는 5mm 하나랑 1.5mm 두 개를 합쳐서 지금 8mm 짜리야.
8mm
그래서 이걸 넣어보면, 잠깐만,
좀
지름이 안 맞지 않나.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껴보면 높이는 거의 맞는데
지름이 안 맞습니다.
지름이 안 맞아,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누테기를
무태기. <laughs>
<laughs>
자, 그래서
아까부터 자동차를 동차로.
이거 편집 엄청 해야 돼 또. 그렇기 때문에 이걸 접착제 같은 걸로 붙여야 되는데,
네, 그게 블루텍. 블루텍에 추천합니다.
찐득이.
블루텍이라는 게 있어. 블루텍. 요 블루텍이라는 약간 찐득찐득한 건데 요걸 가지고 이제 붙일 거예요.
찐득찐.
이게 생각보다 접착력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얇게 해야 됩니다.
네, 대신 이거를 약간 큰데 꽉 맞는 걸로 하면 한 번 끼면 다시 못 빼죠.
한번 끼면은 빼기 힘들어. 그래서 자, 이제 블루텍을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끼는 거야, 이렇게.
얇게 얇게 뽁뽁뽁 한 다음에 네, 꾹꾹꾹
그래서 꼭 눌러주면 이렇게 껴져요. 그리고 좀 더 제대로 끼려면 뭔가 이제 이걸 제대로 끼려면 다른 자석을 가지고 이렇게 해서 꼭 눌러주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큰 거 가지고
그래서 꼭꼭 눌러주면
딱 샥.
싹 이렇게 들어갔죠, 안에.
그러면
그러면 적당히 이렇게 붙게 돼요.
네.
그래서 냉장고 자석이 일단 이렇게 되는데,
거기 위에 더 꾸며요.
요런 방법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아까 나갔던 거, 여기 있다. 또 하나는
부품이 약간 상하게 하는 방법.
약간 부품이 상할 수는 있는데 지름 5mm 짜리 자석을 쓰는 거야. 지금 여기 이거 같은 경우는 높이가 2mm인데 이제 좀 더 늘려주려고 1.5mm 높이의 자석 3개를 또 밑에다 붙여놨어요. 그래서 이거는 여기다 이렇게 끼는데, 이게 원래 4.8mm인데 5mm잖아 지름이. 그래서 이게 그냥은 이렇게 안 들어가. 그래서 이것도
근데 부품을 희생시켜야 돼.
부품을 약간 부품이 상할 수는 있는데 이제 꼭 눌러서 껴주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다른 자석에 붙인 다음에 해서
이거는 근데 이게 아까 전 거보다 더 깔끔하긴 해.
더 깔끔하게 붙기는 해 이게.
네.
이렇게 해서 꼭 눌러주면 자, 이것도 착 이렇게 들어가죠.
자,
근데 한 번 끼면 되돌릴 수 없다는 점.
근데 그건 뭐 둘 다 뭐 이것도 접착력이 세기 때문에 한번 끼면 되돌리기는 어려워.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럼 이제 냉장고에 붙일 수가 있게 되고, 근데 이렇게만 붙여도 되긴 하지만 좀 더 꾸며 보려면 뭐 좀 깔끔하게 꾸며 보겠다 하면 뭐 이렇게 타일을 껴서 이걸 붙일 수도 있고, 또 한 가지 방법은 미니 피겨를 붙이는 건데, 예를 들어 뭐 이런 식으로 하나 만들어 놓고
그래서 처음에 자석 낄 때는 신중히 껴야 합니다.
에미시. 네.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에밋 미니 피겨를 뒤에 이렇게 구멍이 있으니까
에미시가 볼록볼록.
이렇게 붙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냉장고에 착!
그래서 이렇게 이런 방법이 하나 있고, 또 한 가지 방법은
네. 또 한 가지 요거입니다.
주세요. 자, 요런 부품을 사용하는 거야.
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아이고 아니다, 이렇게 이걸 끼우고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끼우고, 그런 다음에
에미셀.
위에다 이렇게 끼워주는 방법도 있지. 그래서 이렇게 끼우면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어요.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기본적인 거는 요 자석의 크기를 알아야 되고, 이런 식으로 끼워서 이제 만들면 돼. 더 큰 브릭에다가 자석을 뭐 여러 개 껴서 더 크게 꾸밀 수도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고, 뭐 이제 여기서 더 확장하는 거는 뭐 각자 좋아하는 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냉장고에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네.
냉장고에 붙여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붙일 수가 있어요. 잘 붙죠?
그리고 또 다른 것도 이렇게 냉장고에 붙여서 꾸밀 수 있.
이런 식으로 또 다른 것, 이거는 좀 더 크게 만들어서 꾸민 건데,
옆에 풍선을 달았습니다.
이렇게 뒤에는 자석을 두 개를 넣었고 해서 짝 이렇게 붙일 수 있지.
얘는 흑기색.
이런 식으로 붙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laughs> 왜 웃어?
또 시작이다, 또 시작.
<laughs> 또 시작했어. 자, 다 웃었어?
실제로 냉장고에 붙일 수도 있어요.
자, 냉장고.
네, 그렇답니다.
그래서.
렌과 저스킨, 눈송이 초롱이, 구독!